주님 말씀하시면 내가 나아가리다.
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김 목사와 함께하는 성경 이야기 시간입니다. 오늘은 신약 열세 번째 시간으로 예수님 당시 여인들에 대한 이야기 중에서 과부와 재판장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누가복음 십팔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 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오늘 이 이야기의 주인공은 여인입니다. 여러분은요, 이 여자가 이야기의 주인공이라는 말을 들어도 아무도 놀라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 문화에서는요, 여인은 이야기의 주인공으로 등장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오늘 이야기는 놀랄만한 주인공이 등장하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이야기에서는요, 예수님께서 이 기도할 때 가져야 하는 확신과 인내에 관하여 본받아야 될 모델로서 바로 이 여인을 주인공으로 세우시는 특별한 이야기입니다. 예수님이 이 비유의 말씀을 하시는 이 시점은요, 이제 십자가의 사건이 거의 이르렀을 때 정도였습니다. 십자가에 다가가면 다가갈수록요, 제자들의 무리에서 여인들의 역할이 더욱 두드러지게 나타나게 되죠. 한 여인이 나타나서 예수님의 죽음을 위하여서 또 기름을 붓는 사건도 있었고요. 남자 제자들은 도망갔지만 여인들은 끝까지 십자가를 따라갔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을 장사할 때도 무덤까지 끝까지 따라간 자들도 또 여인이었고요. 그래서 그 위치를 알게 되었죠. 아, 부활 아침에도 예수님의 시신에 향유를 부으러 간 그런 사람들도 여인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첫 부활의 소식을 듣고 증거한 사람들도 여인들이었죠. 마찬가지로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도 바로 여인입니다. 제자들은요, 이제 곧 예수님과 함께 예루살렘에 도착하게 될 것입니다. 그때가 되면 어떤 위기가 와도 낙심하지 말고 기도해야 되는 본으로 예수님은 이 여인을 제자들에게 지금 소개하고 있습니다. 믿음은 이 여인과 같이 낙심하지 않고 용기와 끈기로 끝까지 주님 앞에서 기도하는 것임을 이 이야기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가르쳐 주고 계십니다. 자, 그러면 오늘 이야기를 한번 볼 텐데요. 한 과부가 등장하죠. 당시 문화에서는요, 이 과부라 하면 가장 연약한 사람의 상징이었습니다. 중동 사회에서는요, 여자가 법정에 가지 않습니다. 법정에 가는 것은 남자가 할 일이죠. 이미 이 이야기에서 여자가 등장할 때 이 이야기를 듣는 사람들은 아, 여자가 혼자 법정에 찾아왔구나 라고 했을 때 사람들은 다 이렇게 알아차립니다. 아, 이 여인을 지지해줄 가족 중에 어떤 남자도 없구나. 남편도 없고 아버지도 없고 삼촌들도 없고 아들이나 조카 어떤 남자들도 아, 그 여인 주변에 없구나. 그러니 이 여인은 누구에게도 변호를 받을 수 있는 그런 처지가 아니었구나라는 것을 다 알아차렸을 것입니다. 더군다나 이 재판장에게 두 가지 큰 문제점이 있죠. 첫 번째는 이 재판장은요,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불신의 사람이었습니다. 두 번째는 그 어떤 사람의 처지도 신경 쓰지 않는 아주 냉혹한 사람이라고 소개하고 있죠. 그러니 이, 재, 이 여인은요, 재판장에게 가서 호소할 근거가 하나도 없었습니다. 뭐 보통 같으면 하나님을 생각해서 제 억울함을 들어주소서 이렇게 뭐 호소를 하던가요? 아니면 저의 처지를 봐서라도 제 억울함을 들어주십시오라고 호소해야 되는 근거가 돼야 되는데 이 재판장은 그런 호소로 절대로 먹힐 그런 사람이 아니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과부에게는 희망이라고는 지금 눈꽃만큼도 없는 그런 상황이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 여인은 이 희망이 없는 상태에서 이 여인은 어떻게 행동하였습니까? 그대로 물러나지 않았죠. 이 여인은 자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을 행동으로 옮겼습니다. 그것은요, 큰 소리로 끈덕지게 자기의 원한을 풀어달라고 소리 지르며 호소하는 것이었습니다. 이 여인은 이 재판장이요, 시끄러워서 견딜 수 없을 때까지 소리 지를 것이라고 마음에 다짐을 합니다. 결국 이 재판장은요, 시끄럽고 귀찮게 하는 이 여인을 떼어놓기 위해서 그 여인의 호소를 들어주기로 하죠. 중동 문화에서 여인들이 이렇게 용감하게 행동할 수 있는 문화적인 이유가 또 따로 있습니다. 레바논에서 선교하시던 선교사님의 이야기인데요. 그 선교사님은 레바논 내전 때 그곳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 선교사님이 거주하던 근처에 민병대 사령부가 있었는데요. 선교사님이 그 민병대 사령부 입구를 지나갈 때는 입구를 지키는 중무장하는 사람에게 눈길도 주지 않고 아주 긴장하면서 조심조심 그 앞을 지나가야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하루는요, 그 근처에 있었는데요.
길고 검은 전통적인 옷을 입은 한 할머니가 민병대 사령부 입구에 딱 서서히 가서 서더니만 그 민병대 문 앞을 지키고 있는 병사를 향해서 큰 소리로 욕설을 퍼불면서요, 이 동네를 떠나가라 하고 막 이렇게 소리를 지르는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선교사님은 그 장면을 보면서 아, 이거 큰일 났구나 싶었는데요. 그 병사가 할머니를 향해서 이렇게 조금 웃으면서 화내지 말라고 공손하게 그렇게 말하는 그런 어떤 모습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리고 만약에 아, 그때 그 지역에 사는 어떤 남자가 그 병사에게 가서 이 할머니처럼 이렇게 행동했다면 아마 분명히 그 자리에서 총 맞아서 죽었을 것입니다. 그 선교사님이 이제 레마론 내전 가운데 좀 상황이 악화되었을 때는요, 이 과격파 민병대원들이 서양인들을 잡아가려고 하는 그런 상황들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때는 이 선교사님이 사 개월 동안 밖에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했었는데요. 그러나 사모님과 딸은 밖에 나가서 장도 보고 은행 일도 볼 수 있었다고 합니다. 아, 아마도 이 비유에서도요, 이 남자가 남자가 이 재판장을 찾아가서 소리를 질러대면서 이 재판장을 괴롭게 하려고 했다면 아마 당장 쫓겨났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에 매달릴 때도 남자 제자들이 아마 끝까지 쫓아갔다면 거기서 아마 붙잡혀서 그들도 같이 험한 일을 당했을 수도 있습니다. 이 여인은요, 자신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인 끝까지 소리 지르는 이 방법을 택하였고요. 마침내 그녀의 소원을 이루었습니다. 예수님은 이 이야기를 통해서 이 냉혹한 재판, 재판관도 이 여인의 소원을 들어주고 있는데, 하물며 당신의 자녀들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은 얼마나 그 자녀들의 간구를 들어주시지 않겠느냐라고 지금 이야기를 통해서 제자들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어떤 어려운 상황에서도 낙심하지 말고 너희 사랑하시는 아버지께 끝까지 인내하면서 기도하라고 지금 가르쳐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기도드리는 우리 하나님은 냉혹하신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간절한 억울함과 여러분의 마음의 아픈 그 이야기를 듣고도 모른 척 하시고 못 들은 척 하시는 그런 분이 절대로 아니십니다. 여러분이 기도를 드리는 분은 여러분을 가장 사랑하시는 아버지이십니다. 아버지는 여러분의 기도를 언제든지 들어줄 준비가 되어 있는 분이시고요. 여러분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를 원하시고 여러분을 가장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시기를 원하시는 바로 아버지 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단 하나 있지 않습니까? 끝까지 기도하는 것이죠.
우리의 미래는요, 어떻게 될지 모르는 막연한 미래가 아닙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미래는 확실한 미래이죠. 오늘 말씀에도 우리가 억울한 것을 확실히 풀어주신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의 미래는 불확실한 미래가 아니고요, 하나님이 미리 준비해 주시는 확실한 미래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 여러분 기도할 때 낙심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전혀 희망이 보이지 않는 상황일지라도, 그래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상황일지라도 하나님께 우리가 할 수 있는 단 한 가지 일, 그것이 바로 끝까지 간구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무엇인지 오늘 주님께서는 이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시죠. 하나님 아버지께서 나의 억울함을 풀어주신다고 하신 이 말씀 붙들고 여러분 끝까지 기도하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은요, 우리의 믿음이 얼마나 연약한 믿음인지도 오늘 마지막 말씀을 보면 이미 알고 계신다, 알고 계시죠. 이렇게 분명한 이야기를 들려주어도 우리가 너무나 약해서 기도조차 하지 못하고 낙심할 것을 잘 아신다는 이야기입니다. 제자들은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을 때 완전히 낙심해서 믿음도 없었고요. 기도할 생각은 아예 하지 않았죠. 다들 예수님을 만나지 않았던 사람처럼 원래 자리로 다 돌아갑니다. 그런데 주님은 어떻습니까? 주님은 이 낙심한 제자들, 믿음도 없고 기도도 전혀 하지 않고 예수님을 만난 것 같지도 않았지 원래대로 돌아가 버린 이 제자들을 직접 찾아가 주시죠. 그래서 제자들에게 믿음을 다시 불어넣어 주시고 끝까지 낙심하지 않고 기도할 수 있도록 힘을 불어넣어 주시는 분이십니다. 성도 여러분, 그러니 우리 주님은요, 누구보다 믿을 만한 분입니다. 확실한 분이죠. 여러분을 가장 행복한 곳으로 이끌어 가시겠다고 약속하신 이 약속을 확실하게 지킬 뿐이라는 이야기입니다. 지금 당장은 그 약속이 여러분 눈앞에 보이지 않지만 주님을 믿고 주님의 말씀대로 하나씩 하나씩 따라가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믿음이 조금씩 견고해지면서 반드시 여러분 믿음의 증거를 보실 겁니다. 기도하고 낙심하지 않고 믿음으로 견고히 세워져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이 세상을 살아가는 동안에 나의 힘을 의지할 수 없으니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소망이 되심이라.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 주의 길을 걸어가는 동안에 세상의 것 의지할 수 없으니 감사하고 낙심하지 말 것은 주께서 참 기쁨이 되심이라. 하나님의 꿈이 나의 비전이 되고 예수님의 성품이 나의 인격이 되고 성령님의 권능이 나의 능력이 되길 원하고 바라고 기도합니다.